자, 어, 오늘 소개드릴 버섯은 밀꽃 애기버섯입니다. 이 버섯은 어, 전에는 밀버섯 또는 밀애기버섯으로 불리었습니다마는 한국균학회의 이공일삼 한국명 버섯 목록에 의해서 밀꽃 애기버섯으로 어, 개칭이 됐습니다. 아, 북한명은 나도 낙엽버섯이고요. 어, 식용버섯이긴 하지만 별로 먹을 게 없어요. 어, 조직이 얇고 어, 그래서 어, 식용으로 식용버섯이긴 하지만 음, 별로 먹을 것이 없다. 날로 먹으면 음, 중독이 또 되고요. 어, 그렇지만 항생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종양, 항당뇨, 콜레스테롤 저하, 혈전 용해작용이 있는 약용버섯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별로 먹을 것이 없다 하더라도 드시면 아, 약리적인 효과는 볼 수 있겠지요. 네, 이상 말씀드렸습니다.